MKTV와 KNN 방송을 중심으로 성장해가고 있는 Media Korea 그룹이 사월 일일을 기해 사세 확대 발전을 위한 인사 발령을 단행했습니다. MKTV의 기획 편성 업무를 맡고 있는 허영철 실장이 부사장으로, 뉴욕 지역의 MKTV를 관리하고 있는 조송희 실장이 부사장으로 각각 승진 발령했습니다. 백육십여만 달러 중절도와 위조, 신분 도용 혐의 등으로 구속 수감된 남국희 뉴욕 한인회 부이사장의 검거 소식이 전해지자 남씨로부터 사기 피해를 당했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남씨가 한때 거주했던 것으로 알려진 캘리포니아주에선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한인들이 집단으로 피해 사례를 모아 변호사를 통해 검찰에 전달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에서도 남씨에게 건설 관련 사업을 의뢰했다 피해를 봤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욕 한인 건설인 협회에 따르면 남씨에게 사기 피해를 봤다는 제보가 최근 여섯, 일곱 건이나 접수됐고 협회 내부에서도 남씨 업체에 공사를 맡기면 안 된다는 공고까지 추진할 정도로 공론화돼 있습니다. 한편 남씨의 검거 소식은 한인 언론뿐 아니라 뉴욕타임즈와 월스트리트저널, 뉴욕포스트 등 주류 언론에서도 다루며 이례적으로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뉴욕시 공익옹호관실이 악덕 건물주 명단을 공개하며 주민들의 신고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공익옹호관실은 사일 웹사이트에 사백여 명의 건물주 명단과 이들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 위치를 상세하게 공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악덕 건물주는 브롱스와 브루클린에 집중돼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롱스는 이백일 명, 브루클린은 백이십팔 명이 명단에 올랐습니다. 한인 밀집 지역인 플러싱은 악덕 건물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베이사이드에선 타민족 건물주 한 명이 포함됐습니다. 맨해튼은 주로 업타운과 차이나타운 등의 악덕 건물주가 몰려 있었습니다. 공익옹호관실은 빌딩국과 주택국 등 관련 부처에 접수된 민원과 규정 위반 사례를 종합해 명단을 공개했는데 한 건물주는 이천 건이 넘는 위반 사항이 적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